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식보감TV입니다. 우리가 사는 동안에는 여러 가지 질병이 찾아오고 한번 걸렸다가 치료가 된 병이라고 해서 그 병에 다시 안 걸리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치료하면 금방 치료가 되는 질환도 있지만 치료기간이 오래 걸리거나 평생 관리를 해야 하는 질환도 있는데요. 평생 관리에 신경 써야 하는 질환이 생겼다면 식생활의 제약을 받게 되면서 삶의 질 또한 크게 떨어지게 됩니다. 이러한 질환 중 가장 잘 알려져 있는 것이 바로 당뇨인데요. 당뇨엔 먹어서 좋다는 음식보단 피해야 할 음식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당뇨가 있다면 되도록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당분이 높은 음식. 첫 번째는 당연하게도 바로 당분이 높은 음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당분이 많이 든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상승시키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야 하는데요. 설탕을 포함한 사탕이나 과자, 그리고 꿀 같은 것들이 있고 당도가 높은 과일들이 바로 그렇습니다. 과일의 단맛 정도를 당도라고 하는데요. 과일 100g에 1g의 당이 있을 경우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도록 1브릭스라고 표기하게 됩니다. 시중에 유통되는 품질 좋은 과일의 당도 평균치를 살펴보면 포도의 당도가 15브릭스로 가장 높은 편에 속하고 키위가 14브릭스, 망고가 11브릭스, 멜론 11, 파인애플 15, 자두 13, 오렌지 8, 귤 11, 사과가 10 정도 등으로 나타납니다. 특히 가공된 과일이 담긴 통조림 과일 중에서는 백도나 황도가 15브릭스로 당도가 굉장히 높고 우리가 즐겨 마시는 음료수 중에서는 콜라와 사이다가 11브릭스, 환타 13브릭스, 그리고 오렌지 주스가 14브릭스 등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가 여름철에 자주 먹는 수박 중에서 최상급의 당도를 자랑하는 것이 약 11브릭스 정도가 나온다고 하니 이와 비교해서 과일들의 당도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고구마. 고구마는 식이섬유와 칼륨을 비롯해 비타민 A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는 영양간식인데요. 이러한 좋은 영양소들 못지않게 당지수도 굉장히 높은 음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일부에선 고구마가 당지수가 낮고 쪄서 먹으면 더 낮아진다고 말하는 정보도 있는데요. 군고구마나 찐 고구마를 드시고 혈당을 바로 한번 재보시면 혈당이 쭉 올라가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고구마의 혈당 지수는 당뇨가 없는 일반인들에겐 아주 낮은 수치이지만 당뇨가 있다면 절대 무시할 수 없는 수준이기 때문에 조심해야 합니다.
또한 고구마의 주성분인 녹말은 물을 붓고 열을 가하면 부드러워지면서 소화가 굉장히 빨리 되도록 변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런 음식들은 흡수가 너무 빠르게 되어서 먹게 되면 몸에서 인슐린을 분비해 혈당을 조절해 주기도 전에 혈당을 미친 듯이 빨리 올린다는 점 기억해야겠습니다. 세 번째, 커피. 우리나라 사람들의 1년 커피 소비량은 약 360잔 정도로 한국 사람들은 하루에 한 잔 이상은 꼭 커피를 마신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커피를 마시지 않는 어린아이들을 제외하고 본다면 실제로는 더 많은 사람들이 커피를 마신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하루에 5잔 이상 마신다는 사람들도 꽤 많으며 하루에 10잔 이상 마신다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커피를 마실 때는 일단 믹스커피는 되도록 피하도록 권장되고 있습니다. 바로 믹스커피에 첨가되어 있는 프림 성분이나 설탕이 여러 가지 합병증을 불러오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믹스커피는 하루 한두 잔을 넘기지 않는 것이 좋으며 커피를 드실 땐 믹스커피보단 블랙커피로 드시는 것이 더 좋다고 합니다. 블랙커피는 하루에 2잔 정도 마실 경우 오히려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서울대학교 연구팀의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오늘은 당뇨가 있다면 반드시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의 건강한 하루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을 지켜드리는 음식보감이었습니다.